얼굴의 보조개처럼 엉덩이 부위가 폭 들어가 있는 것을 엉덩이 dimple이라고 합니다. 위험한 엉덩이 dimple이란 무엇일까요? 엉덩이 dimple이 있지만 그 밑에 있는 척추나 척수의 이상이 없는 dimple은 안전한 dimple입니다. 엉덩이 dimple이 있고 그 밑에 있는 척추나 척수의 이상이 있는 dimple을 위험한 dimple이라고 합니다. 척추 이분증과 함께 그 안에 있는 신경에도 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dimple이 안으로 깊게 연결되어 감염이나 마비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dimple이 있고 안쪽에 지방이 차 있는 경우입니다. 지방의 양이 많으면 신경을 누를 수 있고 척수를 고정하는 줄에도 지방이 끼어서 줄이 두꺼워지고 짧아져서 척수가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못하고 척수를 당기는 척수 견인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척수 견인 증후군은 대소변 기능 이상, 다리 마비 등을 유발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일형 dimple입니다. 오른쪽과 왼쪽 엉덩이가 분리되어 있는 분리선 안쪽에 dimple이 있습니다. 꼬리뼈 근처 항문 바로 위에 위치한 비교적 작은 dimple입니다. 이형 dimple은 오른쪽과 왼쪽 엉덩이 사이에 위치하지만 dimple 부위가 구부러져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구부러져 있고 왼쪽으로 구부러져 있습니다. 마치 백조의 목처럼 구부러져 있습니다. 삼형은 오른쪽 왼쪽 엉덩이 사이보다 훨씬 더 위에 있는 dimple입니다. 동시에 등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기도 하고 머리카락이나 점들이 있는 경우도 있고 dimple에 또 다른 선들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형이 약 오십이 퍼센트, 이형이 삼십사 퍼센트, 삼형이 십일 퍼센트입니다. dimple에서 중요한 것은 척추나 척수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인데 이형 dimple과 삼형 dimple의 약 오십 퍼센트에서 척추와 척수의 이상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일형 dimple은 비교적 안전한 dimple일 수 있고 이형과 삼형은 위험한 dimple입니다.